월 이백십육만 원씩 준다고. 모르면 손해 내년부터 돈 쏟아진다. 월 이백십육만 원 그냥 준다고. 내년부터 몰랐다간 진짜 손해보는 정책들이 쏟아집니다. 아동수당은 만 칠 세에서 만 팔 세까지 확대되고 수도권은 십만 원, 인구 감소 지역은 최대 십삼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맞벌이 부모님들을 위해선 야간 긴급 돌봄 수당이 새로 생기고 육아기 단축근로 수당도 인상됩니다. 청년들에겐 더 파격적이죠. 새로 만들어진 청년미래적금 월 오십만 원씩 삼 년을 저축하면 정부 매칭 지원금까지 합쳐 무려 이천만 원이 손에 들어옵니다. 중소기업 청년은 이백십육만 원, 지방 취업 청년은 추가 인센티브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월세 이십만 원을 이 년간 지원하는 제도, 월 오에서 육만 원으로 최대 이십만 원까지 교통 이용 가능한 정액교통패스, 지티엑스와 광역버스까지 포함하면 청년은 월 구만 원으로 무제한. 노인 일자리도 백십오만 개로 늘어나고 고령자를 고용한 기업엔 월 삼십만 원 장려금이 지급됩니다. 농어촌 주민은 월 십오만 원 기본소득, 여행객은 경비의 절반을 상품권으로 환급받는 제도도 시행돼요. 정말 말 그대로 모르면 손해, 알면 생활비가 확 줄어드는 제도들인데요. 여러분은 어떤 지원이 가장 반갑나요? 또 다른 생활, 연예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